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홀로라이브 카드게임에서 인간세계로 찾아온 네코마타 TCG VTuber 아카메 코네 인사드립니다. 11월 21일 방송 시작했고요. 오늘은 Nivel Arena Only Day로 진행됩니다. 할로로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건강해 저맘이에요. 아, 오늘 Nivel Arena Only Day인데 오늘 잘 뜨셨나요? 아우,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떴어요. 지금 자랑 좀 해야겠다. 차차 차차차, 잠시만요. 오늘 뜯은 것도 좀 꺼내올게요. 에디야. 나 어느 박스에 뭘 넣어놨는지 기억이 안 나가고. 자, 뜯은 거 자랑 좀 합시다. 오늘 엔트리가 없네요. 이게 좀 아쉽긴 한데. 주사마 어서와. 고생했어. 같이 뜯는다고. 자, 여기엔 뭐가 들어있을까요? 짜자잔. 적색이 들어있네요. 적색에서는 제가 먹은 게 없습니다. 네. <laughs> 적색에서는 제가 먹은 게, 아, 요거 있네요, 요거. 적색에서는 리더 사인, 네, 카티아 리더 사인 나왔고요. 리더 사인 두 개 먹었습니다. 나이스! 후후! 리더 사인 두 개 먹었습니다. 유후! 자, 우선 적색이었고요. 요건 뭘까? 요게 뭐지? 녹색이네요. 녹색은 녹색의 말로 진짜 제가 먹은 게 없습니다. 네, 녹색의 말로 진짜 먹은 게 없기 때문에. 왜냐? 네, 요거 불꽃놀이를 두 장 사인을 뽑았었는데 저기 저 주사마라는 친구랑 같이 뜯은 거라서, 네, 트레이드를 하고 왔기 때문에 녹색은 제가 먹은 게 없고요. 이게 녹색이고 리더 사인 하나 더 있는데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청색에서 녹색이네요. 청색은 요 라인은 없습니다. 네, 청색도 몇 개 먹었는데, 청색에서 리더 사인. 리더 사인 카티아 두 장 드셨다고요? 오, 그건 좀 많이 아쉬운데. <laughs> 그건 좀 많이 아쉽네요. 저는 다행히도 그래도 다른 거로 두 개를 먹어서, 청색이군요. 자, 청색. 자, 츠밤에 사인 3장 저 친구랑 트레이드해서 3장으로 맞춰왔고요. 그리고 이거 청량일섬도 사인 2장. 예, 사인 2장이에요. 야후 야후, 진짜 잘 먹었다. 야후. <laughs> 예, 그리고 아직 요 박스, 팩박스가 3박스가 더 남았네요. 자, 한 장도 안 버리고 그대로 다 가져왔거든요. 아, 이쪽도 이제 청색에서 자색으로 넘어오는데, 자색 짠! 토끼 등장 사인 2장, 토끼 등장 사인 2장. 요거랑, 우선 제가 엠마를 쓰고 싶어 하니까 결국에는 자색이란 말이죠. 자색 지분을 제가 갖고 있어서 일단 저거는, 예, 원래 제 거인 걸로 했고, 요건가? 여기 있네요. 자색. 자, 두 장째 사인, 두 장째 사인. 짜잔! 니키 리더 사인. 야호, 야호, 야호. 니키 리더 사인 먹었어요. 이번에 팩에서 리더 사인이 세 종류인데, 그 아야랑 니키랑 카티아인데, 아야 빼고 다 먹었습니다. 야호! <laughs> 이번엔 버리면 안 돼요. 그게 낫긴 하죠. 색을 섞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잔뜩 갖고 있으면 좋긴 한데 카톤이라 <laughs> 너무 많이 남아서, 심지어 저는 황색 덱이 두 개가 나오거든요, 이제. <laughs> 황색 덱이 두 개가 나와요. <laughs> 그냥 아야가 지금 제 수중에 6장이거든요. 자, 이제 이게 황색이에요. 리틀 버스터즈 스톡박스에 들어있는 이거가 황색인데, 요거는 으아, 나와. 여기는 디지몬이고, 여기는 디지몬이고, 디지몬을 잠깐 치워두고. 오늘 엔트리 없는 거 실화니? 아, 한 명도 없는 거는 아쉬운데. 예, 이거는 아이템들이고, 정리를 다 해왔어요. 아이템이랑 스킬이고, 그러면 아마 요쪽쯤에 있겠죠. 자, 아야 리더는 그대로 4장 있습니다. 자, 황색의 사인이 뭐가 있으세요? 그러면 황색 사인 뭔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자, 아야 사인 3개 있고요. <laughs> 그리고 아야 UR도 3개가 있어요. <laughs> 아니, 요래가지고 지금 <laughs> 황색 덱이 2개가 나와요. <laughs> 아니, 심지어 요것도 있어요. 리다이린도 사인 3개 있어요. <laughs> 그리고 리더로 그냥 레어로도 5장이 남아요. <laughs> 그래서 황색 덱이 2개가 나와요. <laughs> 그래서 요거 황색 덱을 하나를 더 짜서 우리 매니저님한테 슬쩍 그냥 넣어줄까. <laughs> <laughs> 오늘 매니저님 방송 못 오시는 날이거든요. <laughs> 여러분 어때요? 예? 황색 덱 하나 더 짜가지고 매니저님한테 슬쩍 그냥. <laughs> 개재밌겠다. 지금 덱 짜는 중이라. 아하. 근데 오늘 아마 8시, 저희가 10분에 시작하잖아요. 예, 8시 10분까지 안 계시면은 그냥 캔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리데이로도 최소 두 분은 계셔야 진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거는 아쉬운 걸로 하고, 최소 두 분은 계셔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제 한 분이라도 계셔야 슬쩍 <laughs> 슬쩍 하셔도, 아유, 오히려 괜찮죠. 이제 저기 저 친구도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지금 덱을 짜고 있다는데, 그러면 그동안 나는 내 덱을 짜기에는 지금 좀 시간이 촉박하니까 덱을 짜기보다는, 아유, 이사 와서 방이 좁아져가지고 덱을 짜기보다는 지금 이거, 요거 어딨냐? 그래, 요거가 이번 promo pack에 들어있는 저거거든요. 포일들이거든요. 요것도 이제 전부 3장씩으로 맞춰놨고요. 요거를 빼놓고 이게 전부 디지몬이에요. <laughs> 이게 전부 디지몬이에요. <laughs> 예, 매장에서 사온 거기 때문에, 예, 슬리브 씌워져 있는 거 뭐죠? 보이시죠? 요 슬리브나 뺍시다. 예. 씨야. 그리고 택배 3개분으로 더 있기 때문에 디지몬이 지금 뜯느라 고생하셨으니, 아니 뭐 그렇게 고생을 하진 않았는데, 덱을 짜기에는 지금 시간이 촉박한 건 사실이라서 그건 그냥 아쉽네요. 자, 여러분 그냥 이 틈에 한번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요 박스, 택배 박스 송장 이렇게 떼고 버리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개인정보는 소중하기 때문에 떼고 버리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 괴상가리마치 큰데, 크고 거추장스러운데 왜 이렇게 가볍냐 이거? 뭐가 들어있길래 이렇게 큰 게 들어있냐? 아, 요거를 먼저 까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과대 포장을 해주셨는데?
그냥 요거나 좀 뜯고 있을게요. 예, 여러분들 뭐 저것도 기다려 볼 겸. 아마 이제 일본 분들한테도 홍보가 좀 잘 된다 싶으면은 일본 분들도 니벨 아레나 보러 와주시지 않을까? 일본판도 지금 니케가 발매를 했거든요. 니케 1탄이. 아, 요거는 베르제브몬이네요. 그래. 여기 있었어야 됐지. 자, 그러면 과대포장이었기 때문에 박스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아마 이게 블랙 세라피몬일 것 같은데, 블랙 세라피몬 에이스 4장을 제가 이제 그때 18탄 카드 사오면서 아, 살까 말까 그래 나중에 사자 했다가 그거 쓰는 덱 레시피를 발견해서 따로 그냥 다른 데서 샀거든요. 제가 18탄 사온 데 말고 다른 데서 인터넷에서 샀기 때문에 아마 이게 그거 같은데, 아, 맞네요. 블랙 세라피몬 4장에 라이징 윈드를 서비스 100으로 주셨어요. 라이징 윈드? 나 라이징 윈드에서 뭐 먹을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박스는 그냥 대충 정리하고, 이게 조금 묵직한 게 아마 요거에 뭔가가 잔뜩 들어있을 것 같네요. 이게 되게 묵직한데? 이게 뭐지? 아니, 결국엔 카드일 거 아니야 이것도. 내가 최근에 산 게 카드, 다 디지몬 카드밖에 없는데 이 정도로 묵직하게 시킨 게 있었나? 열어봅시다. 엔트리는 왜, 뭐 엔트리인데 안 들어가진다고요? 엥? 요거구나. 네, 베르제브몬 스타터였네요. 이건 뭔가 했더니만. 뭐가 했나 했더니 베르제브몬 스타터였어요. 그럼 아마 여기에 promo pack이 들어있겠죠? 자, 요거는 아날로그 소년 산 거고. 근데 엔트리는 왜 안 들어가진다? 엥? 어제까지도 잘 썼는데? 다시 한번 잘 확인해 봐봐. 예, 쿠자몬이랑 다양진, 요 아날로그 소년 이제 범용카드 주문한 거랑 요 promo나 한번 까봅시다. Promo 아날로그 <laughs> 이득 봤다. 오, 아날로그 소년 5장 됐어. 게이득, 게이득, 게이를 듣겠다. 게이득. <laughs> 야오, 야오, 야오. 자, 여기 promo pack은 요거군요. 아, 나 얼마 전에도 요걸로 먹었는데? 여기 요 promo pack에서 혹시 당첨이 있나요? 요 promo pack에서? 엔트리 란만 보인다고? 히팅이 안 돼? 진짜 버그인가 본데 그러면. 아하, 디코가 또 버그가 터졌어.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아무도 없는 건가? 그건 아닐 거 아니야. Promo pack은 요렇게 되어 있네요. 이거 다 필요 없는 카드들인데 이거? 그러면 뭐 오늘 8시 10분까지 기다려본다고 했는데 7분이니까 안타깝지만 여기서 그냥 캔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없으실 것 같기 때문에 마침 버그도 났다고 하니까 아쉽지만 여기서 오늘 캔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지난번 니벨데이 때도 아무것도 못했잖아. <laughs> 아니, 최근에 니벨하는 사람들 늘어나가지고 될 줄 알았더니 하려 하는데 너 혼자잖아. 우리 최소 온리데이 때도 최소 2명이란 말이야. 어쩔 수 없지 뭐. 니벨 올리데이 이번엔 오늘은 괜찮겠지. 느낌 좋은데 하고 있었는데. 느낌 좋은데 하고 있었는데. 나빴어 다들. 근데 당신들 좋아하는 걸로 올리데이 해준 나빠다. <laughs> 오늘 안타깝게 캔슬됐고요. 20시, 일요일 20시, 내일은 정기 휴방, 올해까지의 정기 휴일이고 일요일 20시에 선착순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지만 오늘 니벨 못하신 분들, 하고 싶었는데 못하신 분 계시니까 이 말씀을 드리자면 이날 그럼 덱을 완성시켜서 오세요. 일요일에 오세요. <laughs> 나도 그때까지 덱을 완성시켜놓을 테니까 그때 덱을 완성시켜서 그때 놉시다. 일단 주사만 씨도 스트리머이기 때문에 제가 저걸로 저희 스트리머분들이나 유튜버분들은 저거 넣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주사마 씨도 스트리머시니까 나름이 아니라 그냥 스트리머잖아. 그러니까 저걸로 특별로 해서 선착순 넘어가도 넣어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은 오늘 방송 안타깝게도 여기서 캔슬 됐지만 일요일에는 조금 그래도 7분 모두 차기를 기대해보면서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벨 딕자러 갈게요. 네, 좋은 밤 되세요. 나 급하게 왔는데 어떡하네.